당신은 제주도도 그래야 되겠네?
왜?
고령군.
아.
아유 진짜.
고령.
<laughs> 고령.
어?
아, 왜? <laughs> 들어오시지 뭘 더운 데서 밖에서 그러고 계세요? <laughs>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그러세요?
몇 그램이야?
일 점 이 킬로그램.
어, 어떤 신발이었죠?
일 점 이 킬로그램?
네.
왜 몇 번 떨어져가지고 몸무게 줄은 거 아니야?
경찰이요? 예.
무게 줄은 거 아니야?
그죠? 멍들어서 더 저기 거 아니에요?
<laughs>
아마 발만 이 통은 상관없어.
아, 괜찮다.
네.
괜찮으시에요?
어.
약간
지금 저희가
좀 큰 게 좋아.
크긴 한데 뒤꿈치랑
너무 딱 맞아.
아유, 다닐 때 바깥으로 발 싹 내밀어봐요.
응.
엄청 시원해요.
잘 어울려요, 잘 어울려.
아, 이쪽은 안 자르고 넣으신 거 아니야?
응.
지금 그것도 잘랐는데, 아, 여기 하나 더 있네요. 이게 오늘
근데 여기가
어, 표시 겸 그러면 되겠네.
<laughs> 근데 자기 팔이 되게 웃기게 생겼다. <laughs> 봐. 똑바로 켜봐.
왜?
<laughs> 어? 뭔가 기형 같아.
아, 누구나 키면 되는 거 아니야? 어? 아니, 덜 올라갔나?
뭐야?
사십이요?
언니 되게 작고 이쁘네요.
이게 엑스라지.
똑같은 사이즈인데?
나, 나 왜 이렇게 커 보여?
너무 빨리 신어봐요.
이거 삼십팔 똑같은 사이즈.
네?
이게 똑같은 거라고? 내 거 왜 이렇게 커 보여, 발이?
저렴하대.
삼십팔 똑같.
내게 더 커 보이는데?
너무 비싼 거 아니냐?
오. 오.
누가 봐도 한 팀인데?
그건 아니에요, 형님.
신발서부터 이 조끼, 조끼까지.
형이 빨리, 형이 빨리 사셔.
그래, 별, 별별
이거
응.
음, 그래서 그래.
좋고요. 네, 너무너무.
네, 이게 느티나무.
어, 저기도 있네, 저쪽에.
두 나무야 또.
나무가 두 개네?
할머니, 할아버지.
여기도 할머니, 할아버지예요?
응.
어제는 할미, 할배고, 어저께는? 어? 어? 어, 뭐야, 여기까지 왔는데.
아,
장에 가셨대요.
장애?
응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엄청나다, 나무가.
와, 진짜.
할매예요, 할배예요? 아니.
이거 할아버지.
여기가 할아버지?
돌 같아, 돌, 돌, 바위.
여기 할아버지야?
아, 저기 위 메꿔놓은 거야, 저거는. 저기가 파지니까 막 메꿔놔야지, 아니면은 그냥 쓰러져 버리니까.
아, 야, 진짜 크다.
대단한데?
아니, 묵집에 제일 좋은 문구네. 묵은 친구.
우리가 이쪽으로 붙어야겠어. <laughs> 맛있어 보여.
설명해줘야지.